안녕하십니까. 저는 여기 리비교에서 어, 고기를 잡고 있는 어부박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어, 또 태풍, 태풍이 또 올라온다고 그래서 쳐놓은 통발들을 좀 옮기려고 지금 저희 그 배터 앞에가 용산벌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가 근데 용산벌이라는 개울인데, 여기서 이제 저 민통선에서 이러다가 이제 개울이 이제 흘러 내려오는 곳이에요. 근데 이제 이곳에 통발을 쳐놨었는데, 통발에 뭐, 뭐가 들어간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통발을 옮길 겁니다. 그래서 통발 한번 보여드리려고 우선은 걷었어요. 지금 걷었는데, 아이고 죽겠다. 예, 한번 보시면 뭐 우선은 뭐 죽은 고기에 뭐 참게, 참게, 참게들만 있네요. 아이고 이게 뭐 참게들 보이시나? 예, 참게들이 보이는데, 예, 저희 그 자율교양 공동체에서는 참게, 지금이 이제 풋게라 그래가지고 국물용 참게들이 있는 거예요. 보시면 여기도 참게, 뭐 맨 참게네요. 어휴, 쏘가리도 있네. 네, 쏘가리도 있고 참게들도 있고. 예, 이제 요거를 걷어내고 할 건데, 요렇게 하는 게 이제 그 저게 많아요. 뭐지? 장어를 원래 잡기 위해서 이게 물 가해 쪽으로 저렇게 제가 회통도 띄워놨는데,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참게 통발은 아니고 이제 장어를 잡기 위해서 해놨던 건데, 이 개울이라서 위험해가지고 이제 또 여기 물이 늘어나면 제가 다시 와서 또 칠 겁니다. 근데 요거는 이 강 본류 있는 쪽으로 다시 옮길 거고요. 우선은 참게만 좀 걷어내고 작업을 할 겁니다. 아유, 먹구름이 많아졌네 이거. 아이고, 태풍이 올라오긴 올라오나 봅니다. 바람은 별로 안 부는데 오늘 또 삼십칠 도였어요. 와, 엄청나게 덥습니다. 예, 우선은 뭐 작업을 좀 해야 되니까 작업하고 시간 나오면 또 하나 뭐 장어라도 잡힌 거 있으면 찍겠습니다. 그럼.